네, 그러면 농고생 큐엔에이 시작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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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왜 농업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오게 됐죠?
나는 농업에 관심이 있어서 왔는데 인천에서 멀리 다니면서 아, 학교에서 배웠는데 많은 걸 배웠는데 좀, 아, 좀 뭔가 아쉬워.
이게 싫어서 이 학교 왔는데 오히려 또 이제 기계를 하면서 이제 네 번 만에 또 기계처럼 또 학교
네, 다음 질문은 뭔가요?
신입생 면접을 보면서 학교의 첫인상.
아, 일단 난 첫인상 갔을 때 이 번이었거든.
와,
이 번이었는데 삼 학년에 예쁜 누나가 면접실로 간 거야. 그래서 아, 나는 이제 아, 이 고등학교에 꼭 와야겠구나.
정문에 들어오면서 와, 학교 크다. 딱 들어가 아실 거야. 학교가 진짜 커.
십만 평이라고.
아, 십만 평, 진짜 십만 평. 실습실에서 이제 또 가기 또 하면 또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리거든. 채소과 같은 경우 이제 실습장 밑에 있어가지고 와.
왕복 사십 분 가능한 최소가를 제가 삼 년 동안 다니면서 진짜 살이 빠졌어, 살이.
그래서 이제 다른 학교 가면 이제 딱, 딱.
아, 이제 연암대를 면접으로 보러 왔잖아. 근데 생각보다 안 큰 거야.
어.
아, 역시 농마고 짱.
그래, 농마고 짝.
음.
일 학년 때 학교 첫인상.
내가 한번에 질문 좀 바꾸죠. 그러니까 일 학년 때 기숙사 생활 어땠는지.
아, 일 학년 때 기숙사 생활. 사 인실이었으니까 재밌었지. 밤마다 애들 자면 이제 발바닥에 모두막으로 찢어가고 이제 한 침대에 세 명씩 자고 재밌었지.
오! 오! 일 학년 때 휴대폰 걷어, 휴대폰. 열 시 반에 걷어서 이제 오자마자 여덟 시 반에 거든. 딱 두 시간.
진짜 게임 딱 세 판이나 영화 한 편 보면 이제 휴대폰 내세요 이러면서 내가지고 어, 그래 나 처음으로 기숙사에서 라면 먹었는데 여기서 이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라면 먹고 순두부가 열어가지고 오는 거야. 그래서 같이 라면 먹었던 기억이.
<laughs>
농고 생활을 하면서 어떤 것을 배우는지.
농사 기본이랑 그다음 시설 첨단시, 첨단온실 만지는 법,
학교 생활을 하면서 제일 인상 깊은 일.
참외를 키운다고 그 금요일날
그거 말해라. 병해충 옮긴 거.
아, 그 이
어, 나, 나 신고 이게.
<laughs> 이병준들 말하면은.
얼굴을 이거는 진짜 말하면 안 되는데 흰병이랑 흰가루병이랑 그 다음에 졸지세 보는 거 아니지?
아이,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진딧물 응애 막 이런 게 다 생겼거든.
아,
그래서 그 병든 잎을 떼가지고 그 비닐하우스 옆에 선생님이 옥수수를 재배를 했는데 실험 정신으로 한번 아, 이거 과연 퍼지나, 이거 효과가 있나, 이 병을 기주, 병든 기주를 한번 던져봤는데 실제로 일주일이 지난 후 병이 다 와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다 싹 한번 밀었는데 그 이후로 저는 이제 그런 짓을 안 하지만 정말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.
뭐 삼겠어 따짜 우리가.
아, 자, 산업부대.
잡초가 이제 뭐 백삼십 개, 뭐 오십 개, 오십 개.
병균 오십 개, 병해충 삼백 개 다 합쳐서 저 앞에서 한 오백 개 되지?
시기가 또 있고 현미경도 또 이렇게 관찰해.
현미경으로 이렇게 와야 되고.
아, 그리고 또 이론적인 거.
아,
이게 이론적인 게 어떤 거냐, 이제 끈끈이 테러 어떤 걸 방지해야 되고, 그 노균병, 뭐 흰가루병, 병만이 어떻게 생겼고, 토마토, 오이, 멜론, 가이안, 뭐 벌레.
원래 온실가루.
마치 이게 바로 농고생 실력. 이게 이제 이런 거 이제 다 외워야 돼. 기준물까지도.
근데 안 배우고 싶은데? 아, 이거 채소과랑 과수과로 오면 강제로 배우게 된다.
어, 그만큼 이제 선생님의 사랑이 대단했다.
아, 미친다 이게.
농고 생활을 하면서 후회는 없었나요?
난 진짜 후회 없었어. 삼 년 동안 재밌었어.
약간 좀 우리 그런 게 있어. 농고생, 니들 농고생에 대한 약간 로망 같은 거 있잖아. 우리 인계 태생들의 약간 로망 인정.
그냥 공부가, 아, 나는 솔직히 여기 마이스터고에 들어오면 원하는 대학교를 못 가거든. 그러니까 정해져 있어 대학교가. 왜냐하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진짜 완전 농업에 완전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안 오는 게 나아.
어, 그래서 이제 약간
그러니까 애매하면 그냥 차라리 인문계를 가거나 딴 데를 가거나
난 그래서 간호학과 가고 싶어.
어?
간호학과.
간호학과.
어, 간호학과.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.
니 수전증 있어서 안 돼.
메스 메스 예, 이러는 거야.
자,
앞으로의 진로.
농부 농사한테 꼭 가가지고 졸업해서 엽채류나 딸기를 기르고 싶어.
농구를 왜 하고 싶냐? 근데 솔직히 말해서 농구가 하기 힘들어. 미리 말해주지만 농구가 파 심고 작물이 나. 굉장히 쉽게 하잖아. 농업이 알면서 어려워. 또 병해충이 뭔지 알아, 또 대처를 할 줄 알아야 되고, 거기 또 투자 비용이 또 들어가. 얼마나. 하지만 나는 이제 내가 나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을 때 그걸 이룰 수 있는 것이 농부, 농부. 그리고 또 지금 현재로서 크게 성공할 길이 농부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농산대를 가서 채소를 채소과 가서 이제 여러 가지 또 배워보면서 이제 군대도 또 대치공무 삼 년 또 대치공무 가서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난 농구를 하고 싶어.
농고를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지.
진짜 농업, 농업에 관련된 거를 안 올, 막 관련된 조금이라도 관련된 데를 안 올려, 관련된 데를 가야 되는데 이게 싫다면 안 오는 게 좋아.
그리고 실제로도 이제 우리 학년에 농업이 이제 농업, 농, 농구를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농, 농업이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, 솔직히. 근데 나는 어쩌다 보니 내 꿈을 위해서 이리쿵 저렇게 잘 맞았던 거지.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이제 막걸리 트랩도 하고 이제 약독 유기농 자재도 쳐보고 이제 개미, 개미 유인제도 만들고 다양한 걸 시도해봤어. 선생님께서 농업에 관심이 있어 충분히 꿈을 가질 수 있지만, 그러니까 농업에 관심이 아예 관심이 없고 애매하다 싶으면 절대 오지 마. 야.